음.
건물주가 제일 부러워. 위대한 쇼가 뭐 하는 건데?
송승헌 나오는 tvN 드라마, 월화 드라마 지금 일, 이 회 했어요.
응. 티비. 그럼 OST 하나 나왔어?
아, 안, 어, 잘 모르겠어요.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.
이게, 이게, 음,
이거는 구월 팔 일 뭐 그 정도 얘기하던데.
구월 팔 일.
네.
기사님 준비됐어요?
이게 다 뭐야 언제부터야 당황해 웃는 거야. 상상도 못한 나를 이상한 다가가 볼까
오케이.
네.
음, 이거, 음, 별 말할 게 없는데.
네. 심플해요.
음.
근데 그 처음 쭝쭝쭝쭝 그 mute stru, 예, strum 가는 게 mute 기타가 그게 거의 막 약간 샘플처럼 찍어놓은 건데 되게 댐핑이 되게 좋긴 하고 하더라고요.
A, A 파트에, 그, 음, 음, 음,
그래서 해보고 이- 그냥 예, 괜찮으면 그냥 저거 쓰고 예, 오히려 이게 직접 하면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
음. 아, 아, 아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상관없어요. 상관없고. 음. 그게 그러니까는 저 저음부만 자꾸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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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약간, 약간 헤비메탈, 어쿠스틱 헤비메탈 같이.
아마 그럴 것 같은. 네, 네. 어쿠스틱인데 그게 댐핑이 되게 좋더라고요.
음, 그리고 나머지는 뭐 클린 기타 같은 거는 뭐 저, 요, 요거 자라다라다 이게 나는 이렇게 짜라짜라 요 미가 마지막하고 요거 하이 쳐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게
네, 네. 근데 미도 E 플랫이잖아요, 밑에까.
미 밑에까지.
네.
어?
E 플랫. 얘도 E 플랫이잖아요.
아, 이게 사라다다.
동음이라서 따라다다단 똑같이 가야 되는데.
아,
그러니까 이 얘 때문에, 이 반음 때문에.
그럼 그 다음에 봐야겠다.
네. 그래서 이거를 detune을 해서 가든지.
음, 음, 음. 그러면 이 곡은 어, 서비스 타임이 있는 거네. 여기까지만 하고.
어, 네. 이거 다 복사하면 돼요, 이거.
네, 오케이. 알겠습니다.
아주 심플합니다.
소리 한번 내볼게요. 잠시만.
이거, 이거 템포 어떻게 돼?
구십일.
어?
구십일.
구십일? 드라이브를 먼저 좀 싸, 싸비 좀 갈게요.
네.
나 아웃풋 어때?
네, 좋아요.
아, 잠깐만. 어, 한번 해볼까요, 사비? 더 세게 갈까?
조금 더 세도 될 것 같아요.
예.
선생님, 이거 처음에 잠시만요.
예.
가이드 한번 먼저 드릴게요.
예.
어, 아닙니다.
예.
좋습니다.
오케이.
더빙이요.
네.
네, 복사해볼게요.
이, interlude 안 가도 되나? 이십오?
그게 싹 빠지긴 하는데,
어, 어, 어. 아, 거기 다른 기타로 채워 넣을게요. 제가.
네.
오케이. 자, 예. 그, 이 기사 오십팔까지 내가 칠게. 그 이어지게 해야 되겠다.
네.
어?
더빙이요?
예. 이건 드, 들어볼게. 아,
네. 첫 번째 트랙만 다시 할게요. 그 이 플랫 가는 타이밍이 좀 이상해요.
어, 예, 예, 예.
네.
오케이. 자, 어, 예.
dist로는 된 것 같죠?
자, 클린턴 스테레오로 해가지고 약간 crunch 해야, 해도 되겠지?
어디, 어느 파트예요?
어, 거 저기 B 파트 좀 들어가 보려고.
아, 네.
예, 예.
약간 crunch 해도 될 것 같아요.
한번 해볼게요.
네. 좋은데요?
어, 일레븐 넣었거든? 어, 괜찮아?
좋습니다. 네.
어, 통과야?
네.
오케이. 그럼 이건, 이것도, 아, 한번 가볼게요.
요걸로 interlude도 하나요? 네.
네, 어, 주세요.
깜빡한 거야
이십칠은 별로 안 묻네.
이십칠만 voicing 좀 바꾸고 이십팔에서 싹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오케이. 이십팔에서 쓸까? 아니면, 스라,
짜 하고 마지막에 딱 잡는 느낌만.
아, 예, 예, 예. 이십칠, 이십팔.
네.
주세요.
느낌으로 좀, 예.
잠깐만. 잠깐만요. voicing이 위로 가게 되나?
아, 저는 이거를 약간 어쿠스틱 저기 하듯이 어쿠스틱 뮤트 하듯이 빰빰빰빰빰 뭐 그런 식으로.
응. 오케이.
네네.
예, 해볼게요. 아, 해볼게요.
괜찮은데요?
아, thank you. 예.
그럼 여기에서 오십
응. 잠깐만, 잠깐만, 이게 키가 뭐지? E 플랫이구나.
이 플랫이죠.
아, 해볼게요.
좋은데요?
그냥,
아,
어, 오케이.
좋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어, 갈게요.
네.
다시.
네.
이거 하나만 쳐?
살짝 얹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 예. 나는 요 전주 쪽에, 전주 쪽에 뭐 특별히 리드하는 악기가 없으면,
네. 일단 요거는 네.
해볼까요?
음, 이거 경호, 어, 어.
새로운 트랙인가요?
이게 다 뭐야 언제부터
아, 아닌데 이거. 잠깐만. 음,
애매하네요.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다시 한번, 다시 한번.
이게 다 뭐야 언제부터.
아, 이게 그거 된 것 같은데요?
대충 어, 한번 모니, 어, 모니터 한번 해봐야 돼.
전주 한번 들어보면서. 네.